그만해. 장난치지 말고 공부 좀 하란 말이야.
공부? 우리가 왜?
그래야지 우등생이 될 수 있을 거 아니야.
우린 겨우 일주일 동안만 체험하는 건데.
그러니까 그동안 성적이 좋으면 진짜로 입학할 수 있댔잖아. 다 같이 열심히 해보자고.
근데 나 이제 여기 싫증나. 그만 집에 가서 액션 가면 보고 싶어.
벌써 흔들리면 안 되지.
응? 응.
으아!
철수 너도 흔들리는 것 같은데?
이리 내놔.
나 참, 솔직히 너도 집에 돌아가고 싶지?
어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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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초코비? 과자 가져오면 안 된다는 거 몰라? 어.
엄마가 내 가방에 살짝 넣어주셨어. 역시 우리 엄마밖에 없다니까. 철수 너도 하나 먹어볼래?
예.
어, 어, 아, 왜 이래?
규칙을 좀 지키라고! 과자 같은 거!
아, 안 돼!
가져오지 마!
이게 지금 무슨 짓이야?
네가 규칙을 어겼잖아!
둘 다 그만해! 싸우지 마!
우리 엄만 규칙을 어기는 행동은 절대 안 하셔! 근데 너희 엄마는 진짜 한심하거든!
아니거든. 비록 우리 엄마가 삼겹살배 변비돼 있고 매일 뒹굴거리면서 낮잠을 자는 엉덩이가 큰 아줌마긴 해도 절대로 한심하진 않다고!
다 너 때문이야. 너 때문에 점수가 깎였어. 너 진짜 짜증나!
너 때문에 여기 끌려와서 나도 완전 짜증나거든!
난 우등생이 될 거야. 방해하지 말라고!
우등생 되는 거 난 하나도 재미없어! 재미없는 김철수 공부 괴물! 액션 빔! 비비비비비비비비!
그렇게 평생 장난만 치면서 살아! 난 너처럼 안 살 거야! 너랑은 끝이야! 잘 가라고!
예.